간절한 우리가 방향, 이제 공부할 때 방향은 불교 용어로는 자리이타다. 그래서 내가 내린 결정, 삶의 이제 길의 방향인데 심플하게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게 할 수 있는 그 축만 세워놓으면 막 억지로 방향 설정 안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무르익어 가는 것 같아요. 처음부터 내가 막 방향을 잘 정해서 막 정말 잘 가야 돼, 흐트러지면 안 돼, 이거 맞는 거야 틀리는 거야 이렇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면 좀 탈이 날 수도 있는 것 같고, 일단은 자리이타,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게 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으면 그 마음 따라 저절로 자연스럽게 갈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너무 힘주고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. 대답이 됐나 몰라.